물놀이를 즐기기에 좋은 여름철. 그 중에서도 바람을 이용해 물 위를 질주하는 윈드서핑은 수상 레포츠의 꽃이라 불리는데요. 수온이 높고 바람이 약한 6, 7월이 초보자들이 윈드서핑을 배우기에는 가장 좋은 시기라는데, 서핑과 요트의 재미가 합쳐진 윈드서핑으로 일상 탈출에 돛을 올려볼까요?
안녕하세요. 물놀이의 계절이 따로 왔습니다. 물놀이 계절에서도 가장 재미있고 스릴 있는 윈드서핑. 그 윈드서핑에 대해서 오늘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드서핑을 본격적으로 배우기에 앞서 먼저 윈드서핑에서 사용되는 장비들의 명칭과 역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 윈드서핑은 보드 부분과 세일 부분으로 나누어 있습니다. 보드에는 대가보드와 skeg가 있고 세일 부분 전체를 rig라고 합니다. 이 둘을 연결하는 연결체가 이런 조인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조인트가 360도 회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윈드서핑의 가장 큰 특징이 이 조인트가 있음으로 해서 rig가 360도 회전이 된다는 것이 제일 큰 특징이라도 할 수가 있습니다.
보드와 세일, 붐 등 윈드서핑 장비의 각 부분 명칭들을 미리 익혀두는 것이 좋겠죠.
자, 이것을 대가보드라고 합니다. 역할은 전복을 방지하고 보다 중요한 것은 횡류를 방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skeg라고 합니다. 보드를 곧장 직진을 시키기 위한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이 세일 부분 전체를 rig라고 합니다. 이 rig는 바람을 받는 세일이 있고 그 다음에 세일을 세우기 위한 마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rig 전체를 물에서 잡아당겨 올리는 끈이 있습니다. 이것을 uphaul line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조종간이 있습니다. 이 조종간은 세일을 다듬으로써 속도를 더 늘리고 또는 마스트, 세일, rig를 앞뒤로 움직임으로써 진로를 수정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윈드서핑은 바람을 등지고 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람 불어오는 쪽, 등 쪽을 풍상이라고 하고 바람 흘러가는 쪽, 가슴 쪽을 풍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윈드서핑은 이렇게 타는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람 부는 방향에서 45도, 45도, 이 90도는 갈 수가 없는 사각지대, 곧 데드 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270도를 다 배를 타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단 초보자 여러분들은 바람 부는 방향에서 즉각 3시 방향, 9시 방향으로 배를 타셔야 되겠습니다.
윈드서핑 장비들의 각 부분별 명칭과 역할 잘 기억해두세요. 윈드서핑은 겉보기엔 힘들어 보여도 기본 원리만 터득하면 누구나 손쉽게 배울 수 있다고 하니까 누구든 도전해보세요.
오늘은 윈드서핑의 명칭과 그리고 그 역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일부터는요, 직접 물에 들어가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드서핑 하실 때는요, 구명조끼를 반드시 입으셔야 돼요. 아셨죠? <laughs> 자, 그럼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